성경 말씀 요한복음 이십 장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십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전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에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열두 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교회력으로 사월은 이 부활절이 계속 이렇게 이어지는 달이 되어지지요. 그래서 부활절 두 번째 주일, 세 번째 주일, 네 번째 주일, 다섯 번째 주일이 사월에 있고요. 이 오월까지 이 부활절 어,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주일 이어지지요. 그리고 그 후에 이제 이 성령 강림절 어, 이렇게 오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유월부터는 어, 오순절의 절기가 쭉 이어지게 되어집니다. 부활절, 어, 기독교에만 있는 절기지요. 이 세상에 그 어떤 사람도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적이 없는데, 물론 죽은 줄 알았는데 잠깐 죽은 것처럼 있다가 깨어난 사람들, 그리고 다시 죽은 사람들은 있지만 이 죽음에서 완전히 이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셔서 지금도 살아계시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지요. 오늘 삼십일 절 가운데에 부활절은 무엇입니까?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오직 예수님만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시라는 확실한 증거요 표징인 것입니다. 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아까 전에 찬양한 대로 늘 살아계셔서 주 동행하여 주시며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이번 사월 우리는 지금 부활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 부활의 주님을 누리는 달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우리가 묵상해야 되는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이지요. 바로 기독교의 핵심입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셨습니까? 왜 예수님께서는 고난을 당하셨습니까? 실은 이 부분은 우리가 늘 항상 기억하고 묵상하고 또 서로 나누고 전해야 되는 메시지지요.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어요. 떡과 잔을 나누시면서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계속 이것을 행하라 라고 하신 것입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고 죽임당하셨습니까? 그리고 왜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셨습니까?
바로 그 이유는 우리 인간의 저 창세기 삼 장에서부터 시작된 근본 문제지요. 아무도 해결할 수 없는 그 근본 문제. 인간의 노력으로는 절대로 해결할 수 없는 그 근본 문제. 바로 이 사탄의 문제, 죄 문제, 하나님 떠난 문제. 이 문제는 똑똑하다고 해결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능력이 있다고 해서 해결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이 세상에서 많은 부와 권세를 가졌다고 해서도 해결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오직 하나님께서만이 해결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약속을 주신 거예요. 바로 구원자에 대한 약속이죠. 이 구원자가 오실 것이다, 메시아에 오실 것에 대한 내용이 바로 구약 성경입니다. 그 구원자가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셔서 그 일을 이루셨다. 그 내용이 바로 신약 성경입니다. 그래서 성경의 이 핵심과 성경의 전체 중심 주제는 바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구원자에 대한 내용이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메시아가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그리스도가 되셨는데 어떠한 일을 이루셨느냐? 저 사탄의 권세를 완전히 깨뜨린 만왕의 왕이 되셨고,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와 질고를 짊어지신 제사장이 되셨고, 그래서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신 참 선지자가 되셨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로 오신 주님께서 이 땅에서 하신 일이시지요. 그 일을 누가 하셨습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가운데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며, 그냥 예수 그리스도 하면 되는데 성경은 예수께서 그리스도시다, 예수가 그리스도다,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이 바로 이 부활하신 주님을 이제는 체험하고 누린 증인들이 증거하고 전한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자들은 그냥 단순히 야, 예수님 믿어야 된다, 이게 아니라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확실히 증거했고요.
그 말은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에 나와 있듯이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은 구원받고 모든 문제 해결되어진다. 이것을 증거한 것이죠. 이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체험한 자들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예수 그리스도만을 증거했을 뿐만 아니라 이십구 절 말씀이지요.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더욱 복되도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아가는 자들이 바로 최고 축복된 자들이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바로 그 부활의 주님을 믿는 자들인 거예요. 세 번째입니다. 우리는 이 부활의 주님을 이제는 실제 누리는 이러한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부활하신 주님께서는 제자들을 찾아오셨어요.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어떻게 우리에게 평강이 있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평강을 누릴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이 있습니까? 그러나 부활하신 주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늘 우리와 동행하며 함께하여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평강을 누릴 수 있는 거예요. 부활하셔서 다시 돌아가시지 않습니다. 다시 죽으시지 않아요. 영원히 살아계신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에게 세상이 주지 못하는 참된 평안을 주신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누리는 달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예수님께서 다 이루었다 하셨지요. 우리의 모든 문제 완전히 다 해결하시고 우리의 구원자 그리스도가 되신 주님을 우리가 누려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나와 있는 대로 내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보고 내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주님께서 늘 우리와 동행하시며 함께 하시는 것을 믿음으로 누리는 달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되어질 때에 이십이 절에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성령 충만이 무엇입니까? 물론 우리에게 능력이 임할 때에 성령 충만이 임했구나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꼭 무슨 불이 임해야지만 성령 충만입니까? 뭐 꼭 우리의 몸에 열이 나야지만 성령 충만입니까? 그건 기준이 아니에요. 성령 충만의 기준은 무엇입니까? 부활의 주님께서 나와 우리와 함께 하실 때에 우리는 성령 충만 누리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성령 임하면 권능받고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어마어마한 축복이지요. 이 세상에서 죄 사할 권세, 권능은 오직 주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죄 사할 권능을 우리에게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바로 우리는 그러할 자격도 그러할 권능을 가질 이러한 이 아무런 조건도 없지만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지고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이러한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바로 부활하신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실 때에 이제는 우리는 그리스도의 증인 되어지는 이 전도자의 축복을 누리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이번 사월은 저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장사 지냄 받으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 승리하신 부활의 주님을 누리는 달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실제 우리가 믿음으로 그 주님 주시는 평강을 누림으로 그 주님 주신 성령 충만을 누림으로 이제는 전도자의 증인의 이 축복을 누림으로 부활의 주님을 누리는 귀한 달 되어야 되겠습니다. 우리의 모든 문제 완전히 해결하시고 그리스도 되신 주님을 누림으로 참된 평안, 성령 충만 받고 그리스도의 증인 되시는 우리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같이 기도합니다. 주님, 부활의 주님을 누리는 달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문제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 복되다 하셨는데, 우리가 실제 이제 지금 살아계셔서 나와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를 누림으로 말미암아 주님 주시는 참된 평강을 누리고 성령 충만을 받으며 이제는 전도자의 축복 속으로 들어가는 우리의 걸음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시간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고 합심으로 기도하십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새로운 한 달 이천이십사 년 사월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부활의 주님을 누리는 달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도 아버지 부활하사 살아계셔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시며 동행하시며 아버지 하나님, 지금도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실제 믿고 체험하고 누리는 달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부활의 주님께서 제자들을 찾아오셔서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말씀하시면서 아버지 하나님, 그 부활의 주님께서는 아버지 부활의 이 육신을 가지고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더욱 복되도다 말씀하셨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믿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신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 이 실제 부활하신 주님께서 나와 우리와 함께 하심을 동행하심을 늘 믿고 누림으로 말미암아 주님 주시는 참된 평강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을 받으라 하셨사오니 성령 충만을 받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정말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땅끝까지 증거하는 증인의 삶이 되어지도록 전도자의 축복을 누리도록 주여 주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를 위하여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사 십자가의 모든 고난 고초를 다 당하시고 죽임당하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부활 승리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지금도 살아계셔서 보혜사 성령으로 우리와 늘 함께 동행하시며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며 새 힘을 주시며 우리를 이제 이 복음 증거하는 증인으로 세우심을 믿습니다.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주님을 실제 믿고 누림으로 말미암아 주님 주시는 참된 평강을 누리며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심하 약속하신 성령 충만을 받아 누리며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지는 이 전도자의 축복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이천이십사 년 사월이 이 부활의 주님을 누리는 달이 되어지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